프로좀합니다. 잘 부탁드려.
왜 그랬어요?
아,
<clears throat> 길에 버리는 거보다 여기 버리는 게 훨씬 환경에는 이로울 수도 있어요.
아, 길빵 싫음.
아,
아, 근데 여기 이것도 길방충에 어쩔 수 없는 변명이 들어가야 돼, 또.
아, 길빵충.
길방충 입장도 들어봐야.
변명 없음.
<laughs> 아, 근데 그 길도, 길도 길 나름이지.
개욕쟁이.
아이, 왜 이거 뭐가, 음. 어, 평균.
아, 뭐야, 어디야? B, B 하나.
그냥 뭐, 횡단보도 그냥, 그냥 도로 까지.
아, 횡단보도에서 안 피지. 횡단보도에서 안 피지, 절대.
에이, 뭐, 뭐, 뭐.
사람, 아니, 사람 한 명도 없는 뭐 밤길 횡단보도 이 정도는 피는데, 그거 아니면 안 피지, 사람 있으면은.
아이,
에헤이.
아, 솔직히 그럼 너 내가 누구한테 피해주는 건 아니잖아요.
사람들이 뒤에 사람 있는지?
또 뭐예?
리스폰 바꿨어요?
아, 근데 이거는 없으면 피죠. 아, 제가 말하는 길방은 한 군데 고정돼서 피는 거 얘기하는 거죠.
누가 쐈어, 이씨.
길에서.
아, 나, 저는 걸어가면서.
아, 걸어가면서 인도에서는 잘 안 피죠.
야, 이씨.
그거는 좀 그렇고.
진짜 짜증나.
너, 이씨.
그거는 좀
빗방이 뭐 하고 있어요?
그냥 난 모르겠어.
내가 내가 당해도 내가 당해도 짜증날 것 같아서.
아! 누가 유리창 닦았어.
아, 게임할 힘이 없어.
선생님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요?
난 다 깠어요.
Holy shit, bitch.
B, 어, 진짜 왜 이렇게.
하... 뭐 크로스 끈, 끈 거예요?
멋지롱.
어, 모르겠네요.
네.
와, 쉣.
애들 왜 이렇게 잘, 애들 왜 이렇게 잘 쏘지?
어, 이거 왜 이렇게.
그냥 이제 괴물만 남은 거지 뭐.
그러니까. 어, 이거 진짜 고인물만 남은 것 같아.
아니, 저 며칠 며칠 전까지 해도 그냥 만만한 애들 많던데. 요새 막 kill, kill death 한참 오르고 있었는데.
어, 어디, 어디?
에이, 오를 때 있으면 뚫어져요. 에이, 내리려고 오르는 겁니다.
아, 진짜로. 아니, 아니, 아니.
만나는 게 다 고인물.
아니, 뭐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.
아니, 저, 저 클레 좀 잘, 잘하네요.
다 실력은 뭐 비슷한 것 같은데.
클레, 클레, 클레.
근데 실력 비슷해보면은 잘한다고 생각돼요.
아, <clears throat> 음. 근데 한 요새 일, 일주일 동안 그냥 뭐 예전이랑 처음 할 때랑 별 다를 거 없더라고요.
나야 떨떨.
사람들은.
으, 저 앞에 다니지 마세요!
와, 뭐야, 누가 나 구해줬어.
It's mine.
아, 아 그리고 이거 구글에 볼 수 있어요.
아닌 듯.
플스 게임별 동접자라 이런 거 다 매달 추적하는 거 있는데, 아, 콜옵 유입, 콜옵이 진짜 부동 일 위에요 거의.
아, 그거.
그런 거는.
예.
모던 워페어 부동 일 위. 모던, 모던이 고인이지 않은 계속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.
아, 아, 짜증나.
아이씨, 또 뺄게!
네?
뭔 욕이야? <laughs>
아, 내 손가락이 문제다, 지금.
핑 같은 거는 뭐 없나 봐.
팔십.
문제 없어요.
패킷 영에 핑 팔십.
웬일이야, 나 오십.
네, 얼마요?
오십.
오십이요?
예.
아, 이거 좋으면 뭐 좋은 거지 뭐.
이지.
어, 그러게 제가 항상 핑 제일 좋게 뜨는데 요새 제 인터넷이 이상해졌나? 아니, 제가 다른 분보다 안 뜰 때도 있더라고요. 요새 막 패킷도 가끔 뜨고 막 인터넷이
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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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 오!
인터넷이 이제 수명을 다 했나? 이 집이.
인터넷 수명이래요.
아니 뭐 인터넷 선은 수명이 있겠죠. <laughs>
<laughs> 교체, 교체 시기.
사람이 만든 건데 뭐 물건인데 뭐 교체식 아닌데 최근에 또 인터넷 안 돼갖고 교체했는데 기사 불렀는데
어, 트래픽이 막 쌓이면은 그러지 않아요?
모르, 모르겠어요.
아, 잠시만, 씨,
가보죠, 가보죠.
아, 아, 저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왼쪽에 저기 있어!
아, 근데 요즘 좀 플레이 스타일을 많이 바꿨어요. 예전에 의식적으로 좀 많이 바꿨어요.
에, 그거, 그거, 거, 그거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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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그 뭐지, 더블 탭으로 달리는 거를 진짜 확, 확 많이 줄이는 것만으로도 진짜 확실히 변하더라고요. 아예 킬 데스가 달라져요.
아, 중앙에서 둘 와요. 브라보로.
C에도 하나 있네. 아, 잡았나? 아, 있네.
A? A 쪽 갈게요.
그럼 난 C를 먹죠. 나이스.
음.
누군지 모르겠지만.
야, 방금 죽었는데.
에이?
A는 좀 전에 먹혔고요.
아싸, 잡았다.
나이스.
저마 총알 백 발 쏘고 있네. <laughs> 뒤에 숨어 있는데.
둘이 막.
영화인 줄 알았네. <laughs> 엄폐물 뒤에 숨어 있는데 총알 백 발 쏘더라고.
아, 웃기다.
무슨 제압사격한 줄 알았어.
둘이 C에서 뭐 하는 거야? <laughs>
그니까. 그, 그, 금방 결국 백 발 쏘고 재장전 하길래 그때 잡았어요.
아, 웃기다.
아니, 아니야. 우리가.
오, 깜짝이야.
C에 하나? C에 하나?
놀래지 마세요.
C에 하나? 잡아, 컷. 왜 C에서 리스폰하지? A 아니에요? 쟤들 A spawn 아닌가?
B 들어왔어요?
달림.
C 밀리는 중.
아, 근데 제가 그 뭐지, 에이맥스가 그 좋다고 느낀 게 그냥 느낌뿐만이 아니었어, 진짜로.
에이맥스가 뭐예요?
어, 갈릴, 갈릴. 저 평균 킬 데스 일 점 일인데, 일 점 일인데 갈릴 킬대 일 점 육이더라고요.
아, 아, 씨맥스.
그냥 느낌만이 아니었어.
음.
<laughs> 이거, 이거 쓰면 킬 데스 올라.
어, 뭐야, 내 호이 어디 갔어? 내 호이 못 들어온 거야?
애들 A에서 C 쪽 볼 것 같은데, 이거?
뒤로?
A 건물 이 층에 아무도 없어요.
Hello?
별로?
어, 나이스. 누가, 누군지 모르겠지만 알피지, 알피지 누가 썼지? 잘 쏜대.
아, 또 설사 앞에 있어!
아, 자! 나 후보째 날렸어!
잡았어, 잡았어.
C 먹힌다.
C spawn, C spawn인가?
어, 나이스. 알라봉으로 처리했어요, 아군이.
양쪽에 있는데?
어, 있다.
B 왔어요? 통나무 있는데.
이 소리는? 어,
위에 공격기. 빨리 다 쓸어줘요, 빨리.
아오씨, 되게 빨리 없애네. 아, 애들 뒤에도 오네. 리스폰이 그냥 바뀐 거구나.
아, 씨, 왼쪽. 아, 후보제 생겼는데 이게 뭐야?
어, 뭐야.
Oh, man. I save you.
아.
진짜 모르겠네.
Wow, wow.
올.
Wow.
와, 헤드. 와, 헤드 뭐야? 어, 프로게이머인 줄?